3, 4, 5 kV의 송전선은 사람이 쉽게 들어갈 수 없는 산지네요. 산지에 시설하는 경우 전선의 지표상 높이는 몇 미터 이상이 되어야 되는가 하는 건데, 자, 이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에다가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고압, 그 다음에 특고 시외, 특고 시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 횡단한다. 도로 횡단 무조건 6입니다. 6, 6, 6. 당연히 6m겠죠. 자, 단위는 생략하고, 철도 그러면은 무조건 6.5니까 아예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설비에서 철도 나오면 무조건 6.5니까 괜히 여기다 쓰면 머리만 더 복잡해. 근데 좀 이제 횡단보도교, 횡단보도교, 횡단하는 거죠. 이때는 어떻게 되면 3.5m입니다. 3.5m. 절캐, 절연전선 케이블 쓴다 그러면 3m입니다. 3.0. 그 다음에 기타가 있는데 기타 지역에는 5m입니다. 근데 만약에 절연전선 케이블을 쓴다 그러면 4m입니다. 5, 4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특고압 시외에서 이제 35kV, 35kV가 있고요. 160kV가 있는데요. 160, 제대로 써요 숫자를. 160kV 이렇게 하면 35kV 이하가 되면요. 35kV 이하가 되면요. 5m를 뗍니다. 얼마큼요? 5m. 160하고 35 사이에는 어떻게 되냐면 6m입니다. 6m인데 만약에 산지일 때는 5m입니다. 산지 이런 말이 들어가면 160kV가 넘어서면은 여기가 넘어가면 1만마다 플러스 12cm씩 합니다. 그 다음에 특고 시내인데요. 시내인 경우는 35kV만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래쪽에 여기 35, 35죠. 여기는 위에가 없어요. 이렇게 35kV를 해서 아래쪽이면 몇 메타를 하면 10m를 합니다. 이게 만약에 절연전선이다 뭐 이런 말 들어가면 8m가 됩니다. 이걸 넘어서면 어떻게 하냐, 1만 볼트마다 12cm씩 가산합니다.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이 부분이 주어진 겁니다. 160kV, 345라 그랬잖아요. 345면은 160kV가 넘는 거죠. 산지라 그랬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산지가 5m니까 5에다 플러스 34.5 빼기 34.5 빼기 16 곱하기 0.12 해이죠.
이렇게 하면 조심할 거는 이 가로 안부터 계산을 반드시 하고 계산기 두 번 눌러야 된다 그랬어요. 그럼 34.5 빼기 16 하면 얼마가 나오냐면요. 이렇게 곱하기 0.12까지 하면 2.28이 나옵니다. 2.28. 얼마 나온다고요? 2.28. 여기를 물론 여기 있잖아요. 34.5, 34.5 한 다음에 빼기 그러면 16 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18.5가 나와요. 18.5. 이걸 쓰면 안 됩니다. 무조건 절상해야 되니까 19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19 곱하기 0.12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값이 2.28입니다. 5를 더하면은 7.28이죠. 그래서 1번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래 내용들은 좀 주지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